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떻게 용서를 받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했을 경우에 이제 속죄제라고 하는 것을 음, 드려서 그걸 용서받을 수 있다고 하시는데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회중이 부지 중에 범죄하였거든 온 회중은 수송아지 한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고 규례대로 소제와 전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라. 제사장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니 이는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함이며 또 부지 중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헌물 곧 화제와 속죄제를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아멘. 아, 여러분, 그 이 부지 중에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아, 이 말씀을 읽을 때 부지 중에, 예, 이런 표현이 어디 등장하냐면 이십사 절에 하나 있고요, 이십오 절에 두 번 있고요, 이십육 절에도 부지중이라는 단어가 있죠. 네, 이십칠 절에도 보이고 이십팔 절에도 두 번 등장합니다. 이십구 절에도 부지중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계속 부지중에, 부지중에, 부지중에. 어, 그 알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모르고 한 것, 그러니까 실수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실수로 모르고 지었던 죄에 대해서 어떻게 용서를 받는가, 속죄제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도하지 않은 잘못을 했을 때에 내가 의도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잘못에서 우리가 자유하지를 못합니다. 의도하지 않았고 몰랐기 때문에 내 잘못이 아니다. 나는 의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 그래, 그래도 하나님의 명령에 비껴나간 것은, 어긋난 것은 범죄입니다. 아무리 자기 합리화를 하려고 할지라도 어, 남 탓할 것도 못 되고, 어, 아무리 자기가 정당성을, 아, 주님 몰랐습니다. 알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몰랐습니다. 이게 통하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는 두루마리로 둘둘둘 말아가지고 어깨 짊어지고 다녔던 율법인데, 그 율법은 제사장, 대제사장이나 아니면은 왕의 옆자리나 있을 법한 것이지 한 가정에 하나씩 뭐 이렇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백성들은 제사장이 가르쳐주거나 서기관이 가르쳐준 내용을 듣고 기억을 하는 것이지, 그것을 스스로가 집에서 성경을 찾아가면서 읽으면서 지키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지중에 하나님께 범죄했다라고 하는 말이, 예, 이게 너무나 그 그때 당시에는 일반적인 거죠. 왜냐면 모르니까요. 모르니까요. 그래서 부지중이라도 이 잘못을 저지른 자들이 있기 때문에 몰라서 실수로 말입니다. 또 예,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속죄제를 통해서 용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 그런데 여기에서도 보시게 되면 일단 인정을 해야 됩니다. 내가 부지중에 그랬다. 내가 실수했다. 내가 몰라서 그랬다. 이걸 인정할 때에 그것을 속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알고 지은 죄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되겠지만 모르고 지은 죄에 대한 회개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 부지중에 지은 죄의 대부분은 어, 몰라서, 정말 몰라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게 되면요, 이게 잘못한 것인데 잘못한 걸 인정을 못합니다. 교만함이 이게 문제예요. 아니 그게 뭘 잘못해서, 그게 뭐 대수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사실 이 부지중에 지은 죄입니다. 어, 그 장혜신이라고 하는 정신과 의사가 쓴 책 중에서 사람 공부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어, 이 가운데 있는 그 글을 제 동료 목사님이 한번 Facebook에 올리신 적이 있어서 그 글을 제가 읽고 기억을 해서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 장혜신이라고 하는 정신과 전문의입니다. 의사 선생님이신데 그 책에 이런 말이 써 있어요. 전문가 자격증이 있는 사람의 가장 큰 폐단 중 하나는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 분야에서 전문가이기 때문에 거칠 것이 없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어요. 이게 가장 큰 폐단이라는 거예요. 어, 양희은이라고 하는 가수의 예를 들었는데 양, 가수 양희은이 얼마나 그 거의 원로급 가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가수조차도 나는 무대 공포증이 있다, 이렇게 말한답니다. 늘 노래를 놀듯이 하는 것보다 좀 떨면서 하는 게 나한테 유익하다, 이런 말을 했대요. 그 떨림 자체가 나에게 주는 그 긴장감 자체가 내가 가수로서 교만하지 않고 끝까지 무대를 마칠 수 있는 힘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떨림을 잃은 채 지나치게 자신만만한 경우가 오히려 위험하다, 이런 이야기를 가수 양희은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이 이래요. 사람을, 사람의 마음을 다루고 치유하는 일을 하는 사람은 자기 점검과 자기 성찰을 숙명이나 업보처럼 짊어져야 한다고 자기는 생각합니다. 내 선입견이나 편견, 내 가치관과 세계관, 내 언행이 혹여 상처 입은 사람에게 더 상처를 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늘 두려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위를 끝까지 끊임없이 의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어, 나의 전문 분야라고 생각하는 순간 두려움이 없어진다. 자신만만해진다. 이로 인해서 부지중에, 부지중에 잘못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글을 읽고 저도 약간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여기에 분명히 해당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래서 그런 말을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혹시 저도 부지중에 예, 이 두려움이 없이 부지중에 죄를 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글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글을요. 어, 어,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자신만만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순간, 그 순간 나도 모르게 부지중에 내가 그 가지고 있는 권위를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여러분, 그 아는 자, 그 이걸 아는 자만이 용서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을 모르는 자는 용서를 받을 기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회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자꾸, 자꾸 이제 부지중에, 부지중에, 계속 부지중에라고 하는 말, 내가 알지 못하고 지은 죄, 실수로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에 대한 속죄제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 중에 부지중에 지은 것을 알게 됐으니까 속죄제를 드리는 거죠. 내가 실수해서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니까 속죄제를 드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인정이 안 되면 속죄제를 드릴 수가 없죠. 왜냐하면 내가 잘못한 걸 내가 모르는데 어떻게 속죄제를 드릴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부지중에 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모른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게 교만 가운데 있기 때문에 깨닫지 못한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이 민수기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은 부지중에 실수로 그리고 알지 못하고 몰라서 그랬다고 했지만, 결국 이것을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은 그걸 알았을 때 이걸 회개할 수 있는 거예요. 언제 그걸 아느냐? 내 마음이 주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두려움이 없고 떨림이 없고 교만함이 가득했을 때 내가, 내가 잘못했다라고 하는 걸 모릅니다. 주님 앞에, 말씀 앞에는 무조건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이때에 내가 실수한 것도 깨닫게 되고, 부지중에 했던 거 깨닫게 되고, 몰랐던 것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이걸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지금 부지중이라고 하는 말을 이십구 절까지 말씀으로 쭉 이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부지중이 아니라 고의로 지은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십오 장 우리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민수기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본토인이든지 타국인이든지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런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그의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가서 온전히 끊어지리라. 아멘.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의도하지 않은 죄, 부지중에 지은 죄는 용서를 받지만 고의로 지은 죄, 알고 지은 죄, 다 아는데 일부러 한 죄, 의도가 있는 죄, 이런 것은 속죄제로 이걸 대체할 수 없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것은 하나님을 비방하고 무시하고 있는 죄입니다. 의도적인 죄는 주님을 멸시한 것이기 때문에, 비방한 것이기 때문에 그 죄악이 그에게로 곧바로 돌아간다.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에서 박탈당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삼십 절 한 번 더 보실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고의로 무엇을 범하면 누구나 여호와를 비방하는 자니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을 잃어버린다는 거죠. 삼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하고 명령을 파괴하였은즉 죄악이 자기에게로 돌아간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서 끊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인하여서 우리는 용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지만 예, 내가 용서받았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어, 두려움이 없고 떨림이 없고 이 가운데서 아 나는 언제나 뭐, 뭐 언제나 나는 용서, 예, 회개하며 용서를 받을 수 있으니까 죄 짓는 것에 대해서 이게, 이게 별로 이게 감흥이 없어요. 그 감흥이라는 게 이게 민감함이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보험 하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언제든지 주님 앞에 기도하면, 기도하면 내가 언제든지 용서받을 수 있다. 보험 하나가 십자가라고 하는 보험 하나가 딱 있거든요. 이게 있으니까 그냥 뭐 그냥 여러분 저, 저는 한국에서 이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그 한 번은 계속 차가 이제 긁히고 해서 이렇게 스크래치가 많이 나 있으니까 누가 한 명이 그러더라고요. 그거 저기 뭐야 이거 그 보험으로도 할 수 있다고. 아니 이거 어떻게 보험으로 가능합니까? 아니 일부러 다른 사람이 했다고 그냥 그 그때 쭉쭉쭉 긁어버려 가지고 갖다 주면은 해준다는 거예요. 아니 그거 그게 말이 다 되는 거냐고. 이, 이 그거는 범죄지. 그게 그게 말이 되는 거냐고. 이, 그 일부러 한 거지 않냐고. 그게 어떻게 되냐고. 아, 그 사람들은 모르죠. 기만한 거거든요. 기만한 거예요. 기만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지만 내가 부지 중에 몰라서 혹은 실수한 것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면 용서가 되지만 의도적인 죄는 징벌을 피할 수가 없다.
주님을 속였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만한 거죠. 내가 언제든지 용서받을 수 있으니까 오늘도 죄 짓고, 아니 내일 용서하면 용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지. 그래서 어떤 분들은 평생을 타락하면서 살다가 마지막 죽을 때쯤에 하나님 회개합니다. 그리고 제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고백하고 가면 천국 가는 거 아니냐. 논리적으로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주님의 이 말씀의 의도를 완전히 멸시한 겁니다. 주님의 용서는 무슨 수리수리 마수리 해서 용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주님 용서해 주세요 해서 용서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원리를 보셔야죠. 그 나라의 원리는 우리가 용서를 받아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주님께서 용서를 하시고 나서 기대하는 것인데, 우리가 용서라고 하는 것, 회개라고 하는 것 이렇게 보험 하나 들여놓고 죄짓고 용서해서 회개받고, 회개해서 용서받고, 죄짓고 회개해서 용서받고, 이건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께서 그걸 위해서 피값으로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생명 얻게 해주셨습니까? 언제든지 와가지고 의도적으로 죄짓고 와가지고 회개하면 용서받는다고요? 아닙니다. 그건 주님의 나라 가운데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감히 그럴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자녀 삼아 주셨는데, 아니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일부러 죄를 짓는다? 어, 이것은 십자가에 대해 용서에 대해서 오해를 한 겁니다. 깨닫지를 못한 거예요. 여전히 그 사람은 죄악 가운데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그 부지중이라고 하는 것, 여기서 또한 고의로 죄를 졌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기만하고 주님의 말씀을 하, 아주 그냥 낮게 여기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 속죄제로서는 이게 불가능하다. 자기 죄악이 자기에게로 곧바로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여기서 또 한 가지 한 가지 마지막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자, 이 실수, 다시 말해서 부지중에 지은 죄라고 하는 것이 계속 반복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반복된다고요. 그걸 알았는데 또 반복이 돼요. 이 반복이 되면 아무리 실수고 부지중이고 의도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게 의도적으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는 것. 실수는 실수입니다. 그러나 실수가 반복이 되면 어느 지점부터서는 그것이 의도가 됩니다. 실수가 잦아지면 그 실수가 이제는 실수라고 할 수 없는 일이 되죠. 아유, 제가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한 번 실수 가능하죠. 아, 두 번째도 아유, 제가 또 실수했네요. 네, 이해됩니다. 그래서 매일 매, 매번마다 약속에 늦는 사람들은 어, 죄송합니다. 뭐 차가 늦어서 그랬습니다. 뭐 한 번, 두 번, 세 번에서 네 번, 뭐 다섯 번 다 할 수 있지만 이게 반복이 되면 압니다. 그 사람 원래 늦는 사람이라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가 실수라고 하지만 이게 잦아지면 결국에는 반복되는 의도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항상 낮아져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부지 중에 내가 몰라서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낮아졌을 때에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잦은 실수가 다시금 고쳐져서 내가 주님 앞에서 온전히 바뀌어지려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것도 내가 낮아졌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서 이 모든 것을 용서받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낮아짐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계속 실수밖에 할 수 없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성령 하나님, 그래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난 받아야 되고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내 자신을 내려놓아야 인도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했을 때 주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세워져 갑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민수기 십오 장 이십 몇 절이죠? 이십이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여러분, 부지중에 죄를 지었던, 아니면 그것이 반복이 되었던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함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서 있어야 된다는 것, 이 말씀을 오늘 배우면서 이 아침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